보세요. 톡! 어, 지네. 아, 이건 아니지. 하나, 둘, 쌍킥. 일 타. 어? 저, 저렇게 되네. 뒤로 구르면 돼. 도스코이. 어? 눈에 낸을 집중해서 이렇게 막으면 된다고. 이럴 때는 절대 판정을 이렇게 깔아놓는 거죠. 이럴 땐 이렇게, 이렇게 깔아놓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깔아놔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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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레드. 레드가 아니라 파크.
Round three. Fight.
와, 나이스. 그쵸. 저런 걸 잘 깔아놔야, 깔아놔야 된다는 거지. 참아, 참아, 그냥 참고, 이렇게 절대 판정. 이걸 굳이 맞을, 이게 딴 유저한테는 이렇게 안 하거든요? 왜냐면 이렇게 하면 안 맞거든. 다 맞았어. 정상적으로 하면 안 맞아. 저기서 맞을 이유가 없어요. 이게 플러스 삼인가 삼가. 지금 방금 처음 막았지? 일반 캐릭 유저한테는 안 맞거든요, 이거를? 개타구리 다음에 이거? 샤오유라 맞는 거야. 이건 샤오유라서 습관이 잘못 들었어. 이게 뭔가 어, 사기 칠라는 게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. 약간 상대가 하는 걸 보고 하는 게 맞지. 이거요, 참으세요. 일단 그거 할 때가 됐어. 서서 일단 지켜보실 때가 됐습니다. 일 차적으로 마이너스일 때 가드하고 지켜보는 거. 일단 이제 게임 하신 지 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지만 더 그걸 어쨌든 패턴 열심히 하고 연구를 열심히 해서 이렇게 는 거에 비해서 이제부터 진짜 안 늘 수, 실력이 진짜 안 늘 수도 있어요. 이제 못 고치면은. 그냥 그거 하세요. 뭐야, 일, 가장 일반적인 대처가 뭔지 아세요? 그거 기타구리 맞은 다음에 뒤 두 번 치는 거예요. 뒤 두 번 치는 거. 그래서 거리를 최대한 벌리는 거예요. 그게 제일 일반적인 대처입니다. 일반적인 대처. 샤오유식 사기치기도 괜찮지만 이거를 제가 이렇게 의식을 완전히 하고 있잖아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일반적인 어, 대처를 할 줄 알면서 샤오식으로 이렇게 첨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제가 뭐야, 외과님 같은 경우는 그거야. 제가 용성 쓰잖아요? 그러면 봉황으로만 대처하는 게 아니라 횡신 이렇게 돌아갖고 쭉 피해서 떼, 피해서 띄운단 말이야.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돼. 유체이탈 화법 좀 썼습니다.